색다른 시각, 또 다른 생각. bbs 부산 경남 라디오 팔삼공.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네, 다음은 주간 섹션 시간입니다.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서는 부산시 한의사협회에서 한의학 상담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 동구 범일동에 있는 약손부부한의원 윤정훈 원장님과 함께 한의학과 함께하는 키 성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윤정훈 원장입니다.
네. 네, 저희하고도 아주 지근거리에 계시기 때문에 <laughs> 네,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하는 것 같습니다, 원장님.
<laughs> 예. 네.
네, 요즘 아이들이 뭐, 뭐 요즘뿐만 아닙니다. 뭐 예전부터 그렇죠. 키 크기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그렇죠, 원장님 어떻습니까?
예, 특히 요즘에 이제 에스엔에스가 많이 발달해서 아이들이 외모에 대한 관심도 크고 이제 키 크기에 신경도 많이 쓰는데요.
네.
근데 이게 한 조사에 따르면 이제 남자 아이들은 백팔십이 센티미터, 여자 아이들은 백육십칠 센티미터를 이상적인 키라고 생각한다고 하는데 사실 이 수치는 지금 애들 평균 키보다 훨씬 크죠.
네. 음. 그러네요. 네. 이상적인 키는 또 이상적일 수밖에 없는데.
<laughs> 그렇죠?
네.
예.
<laughs> 자, 키 성장은 원장님, 그러면은 이게 다 유전적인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아, 물론 유전적인 요인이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
네.
물론 뭐 엄마 아빠가 다 크면 뭐 애가 큰 경우가 많죠.
음.
하지만 키 성장 요인이 유전이 백 퍼센트인 것은 아니에요. 뭐 예를 들자면은 같은 민족이지만 북한 남성의 평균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로 백칠십사 센티미터인 우리나라 남자 평균 키보다 구 센티미터가 작거든요.
네. 어, 그렇군요. 네.
그리고 뭐 형제 자매끼리도 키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죠.
음.
그리고 뭐 드문 경우긴 하지만 일란성 쌍둥이도 키 차이가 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유전적인 요인도 중요하지만 뭐 영양, 수면, 운동 같은 환경적인 부분도 성장에 되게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타고나는 부분도 있지만 후천적으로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키는 어느 정도 많이 성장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원장님, 그러면은 키가 크는데 도움이 되는 한약들이 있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네.
그 녹용, 오가피 같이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주고 성장판을 자극하는 한약이 있고요.
네.
그리고 성장 방해 원인을 치료를 해서 키를 크게 하는 맞춤 한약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한약 성장 치료의 장점이죠.
네. 성장을 방해하는 원인. 아, 이런 부분을 제거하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혹시 키가 조금 작은 어, 자녀분들이 계시다면 좀 귀를 쫑긋하고 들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성장 방해 원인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원장님?
예, 쉽게 생각해서 뭐 우리가 키가 잘 크려면 아이들이 잘 먹고 또 잘 자고 또 기운이 왕성해야 쑥쑥 잘 크는데요.
네.
뭐 소화기가 약해서 밥을 잘 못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비염이나 아토피가 심해가지고 밤에 잠을 잘 못 잔다든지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잔병 치료를 되게 많이 해서 애가 많이 허약하다면은 그 시기에는 키가 쑥쑥 자랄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성장을 방해할 수 있는 원인들을 이제 치료하는 한약을 드시면은 뭐 몸도 건강해지면서 키까지 같이 잘 자랄 수 있죠.
네. 어쨌든 잘 먹고 잘 자야 됩니다. 키가 크려면.
아, 그게 중요합니다.
<laughs> 네.
예, 예.
자, 한약 이외에도 그렇다면은 성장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치료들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원장님.
아, 요즘에 이제 아이들이 스마트폰도 많이 하고 이제 자세가 안 좋, 구부정하고 이렇게 안 좋은 애들이 많으니까 척추나 골반이 틀어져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네.
이런 아이들은 이제 추나 치료라고 해서 이제 척추랑 골반을 교정해주는 치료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걸 받으면은 이제 키 크는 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성장판을 직접 자극해주는 혈자리 이제 침을 맞아서 이렇게 키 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자, 성장판에 침을 맞아서 이렇게, 어, 키 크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저도 주변에서 좀 봤거든요.
예.
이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까? 직접 이렇게 성장판에 침을 맞거나?
예, 성장판에 바로 침을 맞는 게 아니라 이제 성장판을 자극해줄 수 있는 혈자리들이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요즘 뭐 키가 작은 아이들도 그렇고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운동하는 친구들이 많이 와요. 아무래도 운동하는 친구들이 어, 성장이 되게 중요하니까 뭐 야구나 농구 뭐 이렇게 운동하는 친구들이 많이 오죠.
그렇죠. 네. 음. 네. 그러면 직접 이렇게 성장판 주변에 혈자리에 침 치료도 자주 하시는군요.
네네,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 예, 이렇게 치료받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 양의에 보면은 직접 이 무릎 쪽에 주사를 맞는 경우도 있던데, 이거는 조금 그, 어떻습니까? 좀, 좀 자극적일 수 있는데, 네.
그래서 이건 뭐 성장 호르몬 뭐 주사를 맞거나 이런 치료가 있는데요.
네.
이게 뭐 성장 호르몬 자체가 이제 몸에서 많이 안 나와서 이게 병적으로 이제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치료받는 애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 글쎄, 이거 성장 호르몬 치료가 이게 부작용도 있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예, 예.
음, 네. 네.
뭐 무조건 모든 아이들한테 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원장님, 성장에 좀 도움이 되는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뭐 원칙은 골고루 먹는 게 제일 좋고요.
네.
그리고 뭐 음식 중에서 제가 추천을 드린다면 뭐 칼슘이 풍부한 멸치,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한 귤하고 당근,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시금치가 좋습니다.
네. 음.
그리고 가능하다면은 뭐 인스턴트 식품은 안 먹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애들이 학교 갔다 오면 출출하니까 어머니들이 이제 밤에 뭐 먹을 걸 많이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성장에는 그렇게 도움이 안 돼요.
네.
예. 깊이 못 자거든요. 자기 전에 많이 먹고 자면.
음. 네. 밤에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군요. <laughs> 네.
<laughs> 저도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학생 때는.
<laughs> 네. 자, 원장님, 성장에 도움이 되는 뭐 여러 가지 운동들이 많을 것 같은데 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운동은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성장 호르몬 분비가 세 배에서 뭐 다섯 배까지 더 많이 나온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네. 음.
근데 뭐 운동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점프가 들어가는 운동이 좋아요. 뭐 줄넘기라든지 뭐 달리기, 농구 그런 운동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아. 네.
그리고 이렇게 가끔 뭐 성장이 다 안 끝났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몸을 두껍게 키우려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거는 성장이 다 끝나고 나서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네.
뭐 저희들을 학교 다닐 때 그런 얘기도 많았어요. 역도 같은 거 하면 이게 무게에 눌려서 키가 안 큰다.
예, 예.
<laughs> 근데 이게 근력 운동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예.
그죠? 네.
아, 그게 이제 일단 키가 커야 되는데, 이제 그, 그 운동을 하면 몸이 두꺼워지면서 옆으로 많이 크잖아요.
네.
그러니까 같은 뭐 에너지가 있으면은 위로 클 때 쓰일 수도 있고 옆으로 클 때 쓰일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예, 성장할 때는 뭐 키 크는데 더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게 좋으니까, 예.
음, 그렇죠. 네. 네.
근력 운동은 뭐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할 수 있으니까 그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우리 청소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키 크려면 <laughs> 근력 운동은 조금 있다가. 자, 성장의 골든타임도 있지 않겠습니까? 원장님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 차 성징이 시작되기 직전에 성장 치료를 하면 이제 그때 쑥쑥 잘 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근데 물론 뭐 그 시기가 아니라도 우리 아이가 일 년에 사 센티미터도 안 큰다든지 아니면은 비염이나 아토피 증상이 너무 심하다거나 아니면 애가 밥을 너무 안 먹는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그 꼭 이 차 성징 그 시기가 아니라도 그때 바로 치료를 해주면 좋습니다.
네. 성장에 방해가 되는 나쁜 생활 습관, 이것은 좀 버려야 한다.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요즘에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하니까 밤에 이제 스마트폰을 하다가 너무 늦게 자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밤늦게는 스마트폰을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 햇빛을 받으면 이제 우리 몸에 비타민 D가 생성이 되는데 이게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근데 요즘에 뭐 코로나도 있고 해서 애들이 이제 밖에 안 나오고 계속 실내에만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비타민 D가 생성이 안 되니까 이것도 역시 성장에 도움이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애들이 외모에 관심이 많으니까 한참 클 나이에 다이어트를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음식을 밥을 안 먹는다든지 그런 경우는 이제 성장에 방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여러 가지 조언, 음, 감사드리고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원장님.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약손부부한의원 윤정훈 원장이었습니다.